다우진유전자연구소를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다양한 스토리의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과수 이십사 년 경력 연구소장님과 박사급 연구원들의 스토리, 가족의 위기 대처법 스토리, 불륜 유전자 검사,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유전자 검사 스토리, 친자 확인 검사 하신 고객님들의 목소리, 고마워요 다우진 스토리, 고인 유전자 검사로 가족을 찾아주는 스토리, 국방부 육이오 유해 유전자 검사와 유가족 유전자 검사 스토리, 통일부 천만 이산가족 유전자 검사 스토리. 이런 것도 유전자 검사 된다고요? 스토리. 비건 동식물 할랄 은행나무 유전자 검사 스토리, 다우진 유전자연구소 영화와 드라마 장소 대관 스토리, 팔만 건 이상 유전자 검사 진행과 이백 년 이상 된 유골에서 디엔에이 추출 후 친자 확인 유전자 검사를 진행한 다우진 유전자연구소입니다. 문의는 일오육육 삼삼일삼.